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동공의 크기에 따른 남자의 매력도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이 사진 중 어느 쪽이 더 매력적인가요? 뱀파이어 영화 트와일라잇의 매력적인 남자 주인공 로버트 패틴슨의 사진이랍니다. 똑같은 사진 아니냐고요? 자세히 보시면 동공의 크기가 다릅니다. 동공에 따라 매력도가 달라진다? 오늘은 동공의 크기에 따른 남자의 매력도에 대한 흥미로운 연구가 있어서 소개해 볼게요. 요크 대학교 연구팀은 동공의 크기만 다른 남자 사진 세 장을 준비해서 육십 명의 여자들에게 보였습니다. 첫 번째는 동공이 작은 사진, 두 번째, 원래 크기의 동공 사진, 세 번째, 동공이 큰 사진, 이렇게 각각 보여줬어요. 그리고 누가 가장 매력적인지 고르게 했습니다. 같은 실험에서는 남자들 대부분 동공이 큰 여자 사진을 선택했었어요. 동공의 크기는 나에 대한 관심을 의미하기 때문이에요. 사람들은 무언가로 인해 흥분하거나 설렐 때 동공이 커지게 되는데요. 남자들은 동공이 큰 여자 사진을 보면서 아, 나한테 관심 있나 보다 라고 생각해서 선택한 거예요. 자, 그럼 여자들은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여자들은 남자들과는 조금 다른 선택을 했어요. 특히 연애 성향에 따라 선택이 갈렸죠. 가볍고 짧은 만남을 원하는 여자는 보통 크기의 동공을 가진 남자가 매력적이라고 평가했어요. 한편 길고 진지한 연애를 원하는 여자는 큰 동공을 가진 남자에게 높은 점수를 줬어요. 어떻게 사진을 고르는 것만으로 연애 성향까지 알 수 있는 걸까요? 연구팀은 여자들이 동공의 크기를 보고 자신과 잘 맞을 것 같은 사람을 골랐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어요. 동공의 크기는 나한테 얼마나 관심이 있는지를 알려주거든요. 가벼운 연애를 원하는 여자는 나에게 과도하게 관심을 보이지 않는 남자, 즉 나에게 너무 집착하지 않은 작은 동공을 가진 남자에게 매력을 느꼈어요. 반면에 진지한 연애를 원하는 여자는 나에게 한눈에 반해 올인할 만큼 큰 동공을 가진 남자에게 매력을 느낀 거예요. 즉, 가벼운 연애를 원하는 여자는 너무 집착하지 않을 남자를, 진지한 연애를 원하는 여자는 나에게 모든 걸 쏟아부을 남자를 선택한 거죠.
이 연구 결과에 따르면 상대의 동공을 관찰해 나에게 관심이 있는지 없는지 예측해 볼 수도 있겠네요. 그렇다고 상대방의 동공만 뚫어져라고 보시지 말고요. 지금까지 동공의 크기에 따른 남자의 매력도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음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